반갑습니다. 정사갓 외발일로 전국여행입니다. 여기는 사상구청 역 맞은편 목촌 돼지국밥집. 입구부터 범상치 않습니다. 여기는 대한민국 최고의 돼지국밥 맛집입니다. 자, 여기는 대한민국 최고의 맛집입니다. 반찬이 이렇게 다양하게 셀프로 되어 있습니다. 무려 반찬이 20가지나 됩니다. 와, 그리고 샐러드까지. <laughs> 세상에 이런 곳이 어디 있습니까? 이야. 자, 제 마이카가 있네요. <laughs> 자, 제가 방금 시킨 거는 전부 섞어입니다. 모든 국밥. 자, 분위기는 이렇습니다. 사상 목촌돼지국밥, 대한민국 최고의 맛집입니다. 가격은 이렇습니다. 대단한 것이죠. 아, 정말 푸짐합니다. 반찬이 너무 많습니다. 이상입니다. 정사갓 외발일로 전국여행입니다.